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본인들이 어려워하는 한국어 단어들을 소개합니다. 소개 및 자세한 설명을 합니다. 첫 번째인데 선생님입니다. 그럼 선생님이라는 단어가 일본인들에게 어렵다는 이유가 선생님 중 생자가 있는데, 예를 들면 제가 한국어를 공부하기 시작한 지 별로 시간이 지나지 않는 사람이라고 치면 선생님 이런 느낌이 됩니다. 이렇게 선보다는 성이라는 발음이 한국어 발음을 어려워하는 사람들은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정도입니다. 일본어는 이은 받침과 니은 받침의 구별이 없습니다. 정도의 도라고 할 때 혀 위가 입 안에 천장에 닿아요. 저도 가끔 정도라고 말해야 하는데 전도, 전도 이렇게 전이라는 혀가 입에 위에 닿을 수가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안전과 안정이에요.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일본어에는 이응 받침과 니은 받침의 구별이 없으니까 천와 정의 구별을 하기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네 번째는 홍대예요. 이건 제가 이전에 들은 이야기인데 어떤 일본인이 한국 택시를 탔을 때 홍대에 가주세요 라고 말하고 싶었는데 건대에 가주세요 라고 기사님에게 들리게 말해버렸다라는 이야기예요. 홍대도 대라는 소리를 할 때 혀가 입 위에 댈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첫 번째 글자인 홍 할 때도 다음 글자를 위한 혀가 이미 입에 위에 댈 수가 있어서 혼대라고 말해버려요. 오늘은 이런 느낌으로 일본인들이 어려워하는 한국어 단어들을 소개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